이게 지금 지 부장판사는 일단 접대를 받은 적이 없다고 명백하게 본인이 밝혔고요. 그런데 지 부장판사가 지금 접대를 받고 어떤 사건을 무마했거나 그 뭐 윤석열 전 대통령 사건 관련돼서 영향을 받은 그런 인과관계가 입증돼야 되는 거 아닌가요? 구체적으로 막 공격을 한다 그러면.
그렇죠.
근데 지금 사진 하나밖에는 올라온 게 없는 것 같아요.
맞죠. 저곳의 그 장소가 일단은 그래서 저는 어제 방송을 하는데 민주당 패널들이 너무너무 자신만만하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어떻게 얘기합니까?
다른 방송. 오늘 오후에 사진이 공개된 다음에는 오늘은 지귀연의 날이다. 뭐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그 민주당 패널들이 그 막 대기실에서 그러길래 내가 뭐 얼마나 대단한 게 사진이 나오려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룸사롱인지 아닌지를 이 사진만 갖고 알 수 있나요?
그냥 카페 같기도 하고. 네, 모르겠습니다.
예. 호텔 로비 같기도 하고, 그죠? 알 수가 없어요. 근데 이제 뭐 어디 룸사롱이라고 주장하는 곳에 인테리어가 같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뭐 이런 부분들은 지금 이제 공수처에서 사건 수사한다 그러고 법원에서도 감찰한다 하니까 그 조사를 이제 하면은 되긴 하겠는데, 지금 굳이 사법부가 중요한 재판을 하는 그 판사에 대해서 이런 식의 인신공격식의 공격을 하는 것에 대해
네. 네.
우리가 이거를 그냥 지켜보고 두고 봐야 하는가에 대해서 좀
일단 선거 기간에 이렇게 사진 하나 띄워놓고 룸살롱이다, 뭐 여성 도우미가 있었다, 뭐 이런 식의 자극적인 워딩들은 민주당 차원에서 굉장히 쏟아냈어요.
그렇죠. 예,
근데 만약에 없었다 하더라도 그냥 사건 끝나고 본인들은 대통령 선거에서 승리를 거두고 난 다음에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쓱 지나갈 거 아닙니까?
맞아요.
어차피.
예.
그리고 국민들한테는 뭐 사건이 배당이 됐다, 우리가 고발을 진행했다. 고발은 또 그 사법질서 뭐 바로 세우기 운동인가 사세행 그쪽에서 뭐 대신 진행을 했다고 하는데 이런 걸로 잔뜩 그 뭔가 분위기만 이렇게 풍겨놓고 나중에 가서는 또 별거 없이 끝나면 그런 거 흐지부지 약간 이런 식으로 끝날 것 같아서 제가 우려가 되고 있는데 그런 식으로 따지면 예전에 그 송영길, 김민석, 우상호 등이 그 5.18 전야제 때 어디서 모여서 놀았어요? 그 새천년 NHK라는 단란주점에서 모여서 도우미 부르고 술판 벌인 건 또 아무렇지도 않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자신들의 이재명 앞길에 방해가 되는 사람이면 어떻게든 엮어서 저런 식으로 공격을 해서 돌려버리는데, 자 보십시오. 여기가 임수경 씨가 그 5.18 386 술파티 원문을 그 게시판에 올린 거를 이제 동아일보에서 기사로 냈었는데 여기 보시면 지금 이재명 그 후보하고 같이 열심히 유세를 다니고 있는 김민석 최고에 대해서는 뭐라고 적어놨냐면은 양옆에 여성 도우미를 끼고 앉아서 놀고 있었다라고 적어놨어요. 제가 주장을 하는 게 아니라 여기 임수경 씨 발언에 저렇게 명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런 거는 뭐 깨끗한 놀이인 거고 이재명 앞길에 방해가 되는 사람이면 판사든 누구든 뭐 사진 한 컷으로 그 사람의 어떤 도덕성을 공격을 해서 그게 사실이든 아니든 사회적으로 매장을 시키겠다. 이거는 좀 부적절한 대응 아닌가요? 이것도 일종의 제가 볼 때는 사법부에 대한 공격의 일환으로 보이는데 박상수 변호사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이 사법부를 이런 식으로 흔드는 게 이게 제가 오늘 아침에 지금 했던 것처럼 이 법치주의 자체를 흔들어 보겠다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와 같은 법치주의를 이렇게 흔들어 버리게 되면은 이제 사법부가 독립적으로 제대로 재판을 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져요. 그리고 지귀연 판사는 이재명 후보한테 꼭 그렇게 불리한 일을 하는 사람인가라고 했을 때 아직 몰라요.
네.
네, 아직 모르는 겁니다. 지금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1심 판사거든요. 그 내란죄 수사에 대한 형사 1심 판사인데 지귀연 판사가 지금 표적이 된 이유는 윤석열 대통령을 구속 취소해줬다라는 것 때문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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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그거 하나.
저는 근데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이 정말 잘못됐다고 생각하고요.
네. 예.
솔직히 제가 이제 이거는 여기가 아니고 다른 방송에서 제가 출연해가지고 지귀연 판사가 구속은 취소했지만 내란죄 혐의에 대해서는 유죄를 내릴 것 같다고 생각한다라고 얘기했더니 그 다른 친한계 패널분이 저를 말리더라고요.
네. 네.
<laughs> 그럴 정도로, 왜냐면 저는 그렇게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네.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근데 이제 지귀연 판사를 저렇게 타겟팅을 하는 걸 보고 있으면은 아, 얘네들은 이 정도도 못 견디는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네.
저는 이제 이 구속 취소가 나오기 전에 소위 말하는 그 방송들에서는 친한계들은 구속 취소가 안 나오기를 바랄 거라고 생각들을 했거든요.
네.
음,
아, 그렇게 말을 할 거라고.
네.
그래서 저를 패널로 불러다가 묻는 거예요. 박상수 변호사님은 이 구속 취소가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까? 라고 묻길래 제가 이렇게 답을 했어요. 5대5 정도 봅니다.
네.
음,
그러니까 진짜 진행자가 진짜 너무 깜짝 놀라서 친한계가 윤석열 대통령 구속 취소에 대해서 5대5라고 얘기를 하니까 이렇게 깜짝 놀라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5대5요? 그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냥 순수 변호사로서 법리적으로 5대5라고 본다.
네.
왜 그러냐면 이게 그 구속 기간과 관련돼서 시기준이나 일기준이나는요, 몇십 년 동안 법원이랑 검찰이 싸워오던 거예요.
네.
음,
지들끼리만 싸우던 거야. 그러니까 저 같은 변호사들은 그것 때문에 미칠 것 같은 거야.
네. 네.
왜냐하면 지들끼리 해결을 봐야 되는데 해결을 안 봐. 그러니까 예를 들어 구속기간에 대해서 검찰은 일기준으로만 씁니다.
네.
시를 안 써. 그럼 법원에 보내. 그러면 이제 싸우기 싫은 판사는 그냥 그거를 넘겨주는데, 우리 영입인재 중에서 한동훈 비대위원장 영입인재 2호였던 전상범 변호사 있어요.
예.
예,
그 저기 의정부지법에서 부장판사까지 하시던 전상범 변호사.
맞아요.
지난해 총선에 또 출마하셨죠.
출마도
예,
네.
하셨던 이 전상범 변호사는 굉장히 깐깐하신 분입니다.
예.
판사 시절에 이 전상범 변호사는 그 법원의 실무제요를 보면 시기준으로 하라고 돼 있어요.
네.
오,
그래서 일기준으로 써가지고 검찰이 가져오잖아요.
그러면 이 전상범 판사는 시기준으로 써오세요라고 반려해버렸어요.
음.
법원 규칙대로 하라고. 안 그러면 이거 안 내준다는 식으로 반려를 해버린 거예요.
네. 예.
그러니까 전상범 판사한테 걸리면 시기준으로 쓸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러니까 그 전상범 변호사가 저랑 얘기하면서 내가 이거 시기준으로 하라고 맨날 보냈던 사람이라 이거는 시기준으로 하는 게 맞다.
네.
그게 법원 입장인 거죠.
네.
그러니까 이제 전상범 변호사 부인분도 또 변호사거든요. <laughs> 그래서 그 부인분이랑 저랑 같이 차 타고 가다가 그 얘기가 나와서 막 얘기를 하는데 그 부인분이 그래서 전상범 변호사한테 그래서 오빠가 그때 그 검찰청에서 되게 욕먹었다.
음.
<laughs> 그러니까 원칙대로 한다고. 그러니까 그런 일이에요.
네.
그래서 법원이 그냥 저 지귀연 판사는 법원의 입장으로 시기준으로 그냥 때려버린 겁니다.
네.
그러면서 검찰에서 즉시 항고하기를 생각하면서 때려버린 거죠. 그냥. 그랬는데 검찰이 즉시 항고를 안 한 거야.
네.
그리고 지귀연 판사의 구속취소 결정문을 보면은 내가 이거를 제대로 안 해놓으면 정리를 안 해놓으면 나중에 위법 수집 증거 배제 법칙으로 무죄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내가 이걸 정리한다는 내용을 쓴 거예요.
네.
그 소리는 무슨 소리냐?
네.
이거 제대로 위법 수집 증거 배제 법칙 거꾸로 해석하면요.
네.
그게 적용 안 되면 이건 유죄로 볼 수밖에 없다라는 심증을 드러낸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네.
그래서 사실 지귀연 판사가 구속 취소는 해줬어도 내란죄 유죄 판결을 내릴지 안 내릴지는 두고 봐야 돼요.
네.
난 내릴 가능성이 그 구속 취소 결정문을 봤을 때 내릴 가능성이 높다고 변호사로 봅니다.
네.
근데 윤석열 대통령을 구속 취소했다라는 그거 하나로 이재명 대표를 유죄 선고한 것도 아닙니다.
네.
그거 하나로 이런 식으로 판사를 거의 무슨 인민재판하듯이 이런 식으로 신상 공개하고 돌을 던지게 만든다?
네.
법원이 지금 발칵 뒤집어졌을 거고 사법부 자체를 크게 흔들었다라고밖에 볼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요 사건에서 두 가지 정도의 맥락을 좀 짚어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첫 번째는 일단 민주당의 타겟이 이제 검찰이 아니라 사법부를 좀 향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아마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 5년 동안 그 법원하고 치열하게 싸울 것 같은 느낌이 들고, 뭐 법원을 개혁한답시고 또 무슨 이상한 행동을 좀 저지를지 모를 것 같다는 좀 우려가 좀 들어요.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자신들한테 앞길에 좀 걸림돌이 될 것 같으면은 어떠한 조직이든 어떠한 제도든 이런 거를 그냥 다 파괴시켜버리는 굉장히 그 뭐라 그럴까 조금 더 세력이 극단적으로 변질이 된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전에는 그 제도권 내에서 합리적으로 다투는 게 아니라 저렇게 아님 말고식으로 던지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옛날에도 뭐 그런 일 많지 않았습니까? 무슨 제보를 받았다 뭐 하면서
맞아요.
맞아요.
무슨 지금도 그 <laughs> 한동훈 대표에 대해서도 청담동 첼리스트 그거 다 사실 아닌 걸로 명확하게 밝혀가 났는데도 뭐 자기는 뭐 제보를 받아서 얘기했기 때문에 아무렇지 않다 그런 식으로 얼랑덜랑 넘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맞아요. 맞아요. 예.
그리고 또 그걸 믿어주는 또 지지자들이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그런 가짜뉴스를 저렇게 퍼뜨리고 있는 거고.
맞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행태가 계속적으로 고착화되면 우리 정치 문화가 너무 지나치게 후진 문화로 이렇게 낙후될까 봐 굉장히 걱정이 돼요. 그 김준호 대변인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 민주당이 보이고 있는 이런 법원에 대한 공격 행태 자체가 내용도 그렇거니와 방식 자체도 굉장히 좀 부적절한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작가님 말씀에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그러니까 민주당은 이런 아니면 말고식의 공격이나 정치에 대해서 역사와 전통이 있는 정당이지 않습니까? 근데 사실 사법부를 이렇게 대놓고 공격한 적은 잘 없었어요.
네, 그것도 판사에 대한 어떤 인신 공격까지도 이제는 자행하고 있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특정 판사를 지목해서 공격하는 건데, 그러니까 직접 공격하기가 힘드니까 돌려까기 방식을 지금 사용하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민주당이 예전부터 해왔던 선동정치, 의심정치, 그러니까 사람들한테 의심을 불러일으키는 거죠.
네.
정황상 저 사람은 이제 룸사롱에서 여성 접대원을 뭐 끼고 놀았을 거다, 접대받았을 거다.
네.
그리고 이렇게 말하면서 아니면 말고식. 그러니까 민주당이 어떻게 했냐면 어제 얘기했던 게 이겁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저 술 접대를 받은 적이 없다라고 했으니 우리는 결단할 수밖에 없다. 우리가 아주 사진을 공개함으로 해가지고 뭔가 대단한 걸 보여주겠다라는 식으로 말했는데 나온 사진이 아까 자료에 보여줬던 그 사진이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그 사진을 통해서 도대체 뭐가 대단한 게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러면서 민주당이 한 말이 그거예요.
저게 다죠, 뭐.
이 다음은 사법부가 밝히라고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본인들이 뭔가 대단한 게 있는 것처럼 말해놓고는 밝히는 건 또 사법부가 직접 밝히라고 해요.
네.
그럼 이렇게 온 나라를 들썩이게 만들고 지귀연 판사라는 사람을 되게 술 접대받는 이상한 법관처럼 만들어 놨는데 그거에 대해서 책임질 생각은 안 하고 사법부가 알아서 하십시오라고 하는 거는 민주당이 여태까지 해오던 아니면 말고식. 그리고 우리 또 이게 아니라는 게 들통이 나면은 제보 받아가지고 이걸 냈는데 아 우리가 뭔가 착오가 있었다 하면서 얼렁뚱땅 또 넘어갈 거거든요. 그러면서 다른 이슈로 또 물타기를 할 거예요.
네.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지귀연 판사 관련해서 민주당이 언제까지 저거를 들고 있다가 모른 척하거나 못 본 척하는지 한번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민주당은 예전부터 지금까지 계속 이런 식이기 때문에 본인들이 사진을 깠으면은 본인들이 밝히면 됩니다. 그러니까 더 있으니까 이거를 오픈했을 거야라고 많은 사람들이 의심하고 있거든요. 그럼 의심 해소를 사법부가 아니라 민주당이 해야죠. 근데 민주당은 그럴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렇죠.
제가 봤을 때는 뭔가 없기 때문에 저것만 내놓고 이제 나 몰라라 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민주당이 이러면서 아마 다른 제보를 기다리고 있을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이 이상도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민주당의 나쁜 정치가 또 시작됐습니다. 이 선거판에서.
여기서 하나가 더 이제 나아가게 되면 어떤 정치로 가냐면 이제는 나는 이렇게 주장을 했고 죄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입증은 이제 너네가 해. 근데 막 이 사람들이 이제 증거도 없고 그러니까 결백한 게 밝혀지면 그 다음엔 없는 죄도 만들어서 뒤집어 씌우는 그러한 단계까지 갈 거예요. 왜 그러면 그게 지금 북한이나 그런 나라들이 전부 그런 식으로 하고 있거든요. 없는 죄도 만드는 단계. 왜냐면 그 사람은 자기네들 주장에 맞춰갖고 죄가 있어야 되는 약간 그런 무도한 어떤 상황까지 갈 것 같아서 굉장히 좀 저 사건은 그냥 넘어가서는 안 돼요.
맞아요.
저런 식으로 어떤 판사에 대한 판사는 그냥 개인이 아니지 않습니까? 국가기관 아닙니까?
맞아요.
그런 사람을 이렇게 공격을 해놓고 아님 말고식으로 넘어간다. 저는 이거는 더 이상 국민들이 이런 식의 졸렬한 공격과 그런 거는 용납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민주당이 왜 나쁜 당이고 나쁜 사람들이 모여 있냐라면은 저 사진들을 본인들이 까놓고는 만약에 다른 공무원 조직이었으면은 직무배제가 됐을 사안인데 왜 직무배제를 안 시키냐, 이 재판에서 손떼게 만들지 않고 뭐 하냐 이거예요.
네.
그냥 박상수 변호사께서 지적하셨다시피 저 사람들은 윤 전 대통령 재판을 지귀연 판사가 그냥 하는 게 싫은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 이유 말고는 아무 맥락 없는 판사를 한 명을 데려다가 조리돌림하고 창피 주고 인격 살인한 다음에 이제 이 재판에서 배제시키려고 하는 건데 도대체 뭘 남기고 싶은 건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아예 법관의 옷을 벗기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저는 절대로 지귀연 판사가 본인이 저런 접대를 안 받았다면 끝까지 본인이 맡은 그 재판과 업무를 끝까지 당당하게 수행해 나가시기를 저는 그렇게 간곡히 부탁드립니다.